수열 에이엔에 대하여 다음이 성립할 때 다음 값을 물어봤는데 요 식을 한번 정리해보면 시그마 k equal 일에서부터 해가지고 십까지 요거 전개해보니까 에이케이의 제곱에 맞지? 플러스 사 곱하기 에이케이가 되고요. 플러스 사가 됩니다. 얘 값이 육십칠이다. 이렇게 될 것이고, 요 시그마 분배법칙 이렇게 하면 되겠네. 이렇게 하나씩 분배법칙 하면 시그마 k equal 일에서 십까지의 에이케이의 제곱이 되고 더하기 시그마 k equal 일에서 십까지의 사 에이케이가 되고 더하기 시그마 k equal 일에서 돼가지고 십까지 사가 되죠. 얘 값이 육십칠이 되는데, 자, 우리가 지금 알고 싶은 거는 요 값이 얼마인지 물어봤잖아. 요 전체 네모 박스의 값을 구하러 가는 거야. 요 네모 박스 얼마인지 알고 싶은 거고요. 요 놈은 상수는 앞으로 튀어나갈 거니까 사 앞으로 튀어나가서 이래 될 것이고, 그렇죠? 요건 왜 되지? 상수항은 사가 열 개 있다는 뜻이니까 여기 곱해서 사십이 됩니다. 사십. 이렇게 대입하면 됩니다. 이게 사십이고, 요 부분은 또 얼마지? 얼마인지 해줬잖아. 요게 지금 주어진 문제 사라고 해줬어요. 이렇게 사라고. 그래서 내가 원하는 네모 박스는 이렇게 되겠죠. 대입하면 되겠지. 네모 박스가 되고, 더하기 요 놈은 십육, 그 다음에 더하기 사십은 육십칠 이렇게 될 거니까 요거 오십육 이항하니까 십일이 되겠죠. 네모 박스는 십일 되겠습니다. 답 오 번.